안녕하세요, 피치버거입니다. 오늘은 키치한 느낌의 쨍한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핀터레스트 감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사진마다 조정의 정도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제가 조정한 내용은 참고로만 해주시고 변경되는 사진의 정도를 보면서 적당히 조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사진은 핸드폰 기본 앱으로 촬영했기 때문에 적정 노출에 이미 맞춰져 있는 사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빛 부분을 조정할 때 적정 노출이 아닌 사진들은 더 적당히 유사한 느낌으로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에서 노출은 약간 낮춰주고요. 대비는 많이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 흰색 계열을 전부 약간씩 낮춰줄게요. 마음에 드는 정도로 적당히 조절을 해주시고, 색 보정을 한 이후에도 이 부분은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적당히 맞춰만 주겠습니다. 이렇게 빛 부분에선 어두운 느낌의 베이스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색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 온도는 쿨 톤으로 약간 낮춰주고 색조는 마젠타 쪽으로 많이 가줄게요. 약간의 푸른빛이 조금 더 강조되는 색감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생동감과 채도도 전체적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이번엔 색상 혼합도 사용을 해줄 건데요. 레드와 블루, 그리고 퍼플과 마젠타까지 약간 색감을 더해주었습니다. 이런 느낌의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만져주었다면 빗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서 원하는 느낌으로 살짝 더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빛 부분과 색상 부분은 완성을 해주겠고요. 전체적인 색감을 한 번 더 맞춰주기 위해서 색 보정에 전역을 눌러서 마젠타 느낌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광도를 조절해서 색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전역을 깔아주면 한 번 더 색을 통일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효과 부분에서 텍스처와 부분 대비를 올려주고 디헤이즈도 넣어줄게요. 그러면 조금 더 선명한 느낌의 사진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약간의 감성을 추가하고 싶으면 그레인을 살짝 넣어줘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키치한 느낌의 색감이 완성되었습니다.
원본은 이런 느낌이고요. 보정한 버전은 이런 느낌의 사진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보정법을 케이크 사진에도 한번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이 보정법 같은 경우엔 색감이 되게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얼굴이 나온 인물 사진보다 인물의 뒷모습이나 풍경, 정물 사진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키치한 색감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